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배관 하나가 터져서 사방으로 물이 떨어지는 현장을 보여드릴 거예요. 현장은 일산이었는데요. 어, 한 군데가 터졌거든요. 근데 한 군데가 터졌는데 세 군데로 물이 떨어졌어요. 한 사 층짜리 상가 건물이죠. 상가하고 위에는 이제 가정집이었는데 일 층에는 상가였고 이 층은 이제 가정집, 삼 층도 가정집, 이 층은 이제 두 개의 가정집이 있었고, 그러니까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이 층은 반으로 딱 쪼개져서 이렇게 쪼개져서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이렇게 집이 있었고, 삼 층은 이제 하나, 하나만 쓰는 집, 집주인, 집주인분이 쓰는 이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요. 물이 어떻게 떨어졌냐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물이 있으면 이쪽으로 물이 나갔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여기로 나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 집 밑에 여기에서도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었었어요. 세 군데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물이 떨어지고 있는 구조였죠. 그래서 이제 방 안에가 이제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고요. 여기는 좀 말랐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좀 많이 떨어졌었고, 아까 이제 계단 쪽, 아까 그 안쪽에 있는 게 이렇게 벽 타고 엄청 오래돼 가지고 백화 현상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오랜 시간 떨어진 걸로 확인 추측이 돼요. 오래 되셨다고 하셨으니까요. 여기 백화 현상 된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막 길게 길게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 댁은 어떤 식으로 이 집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요 터진 부위의 집 구조예요. 터진 부위의 집 구조가 이제 이게 집이, 잠시만요. 이걸 여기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보일러실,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음. 여기가 이제 현관, 이렇게 현관이고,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하나 있었었어요. 베란다가. 그래서 보일러 호스가 사방으로 다 보이는 형태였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배관이 막 어지럽게 있었고, 요놈이 이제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싱크대, 이렇게 있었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보일러 그 배관은 말 그대로 이렇게 지나가겠죠. 뭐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 주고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쪽에 뭐 싱크대, 뭐 세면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탐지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문제가 있다라는 건 누수 검사로 인해서 나왔으니까요. 탐지를 시작했더니 어디서 나왔냐면 화장실 요 부분에서 나왔어요. 화장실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나왔습니다. 요 부분에서. 이 배관 구조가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간다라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싱크대 주고 화장실을 줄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 덱은 완전히 완전히 다르게 어떤 식으로 주었냐면, 배관을 여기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줘버렸어요. 싱크대 여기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또 나눠지는 이렇게 변기 하나 주고 샤워 하나 주고 뭐 세면 저 세탁기 하나 주고 이런 식으로 됐어요. 바로 다이렉트로 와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처음에 예상했던 거는 이쪽을 예상했는데 전혀 다른, 그래서 조금 이제 탐지하면서 지점 찾으면서 좀 헤맸던 그런 구조였어요. 이 현장도 이제 쉽게 찾을 거다라고 예상했는데 그렇지 못하고 조금 헤맸던 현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배우시려는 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배관 구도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배관이 이제 어떤 식으로 지나갔겠다라는 거를 누수 탐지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머릿속에 그리셔야 돼요. 아, 이렇게 지나갔겠다? 아니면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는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쪽을 이제 탐지를 할 수가 있어요. 탐지를. 저도 두 가지, 세 가지를 하는데 이쪽은 완전 예상이 빗나갔죠. 이쪽으로 이렇게 갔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거 배관을 새로 했다면 바로 벽을 쫓아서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이 세면대랑 샤워장이랑 세탁기랑 다 있었기 때문에 뒷벽을 쳤을 거라고 예상을 했던 거죠. 여기서 이렇게, 그게 이제 가장 쉬운 공법이니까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화장실 밑으로 가지 않고 뒤에서 이제 뚫어 가지고 하는 뒷벽 치는 건데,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이렇게 예상된 게 아예 반대로 가버린 거죠. 그래서 찾은 거를 보여드리면, 예, 여기가 이제 화장실 이제 깨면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탐지를 했기 때문에 그 지점만 이제 파괴된 거예요. 요렇게 한 장 깼습니다. 한 장. 타일 한 장 깨가지고 찾았어요. 그래서 내려보시면 여기 이제 아직 정확하게는 보이지 않는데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소리 들리시죠? 보시면 이제 물 뿌리는 것도, 아, 요만큼 팠다는 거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수리는 이렇게 됐, 됐고요. 왜냐면 이제 요, 여기 얘가 있어서 차라리 위로 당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위로 잡아줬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내려보시면 요거는 이제 별책인데요. 물이 얼마나 새는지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만큼 지금 물이 새고 있는 거예요. 다시 보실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물이 이만큼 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 이렇게 물이 빠지니까 사방으로 물이 샌 현장이 되는 거죠. 사방으로 물이 빠졌어요. 물에 이 정도면 물의 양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 끝났을 때는 검사 한 번 더 하고요. 체크를 해서 문제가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문제 없어야 되니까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확인한 이미지이시고요. 여기도 한 이틀 뒤에 거의 말랐다고 연락이 왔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았으면 다시 연락이 왔겠죠. 아직도 물이 샌다. 근데 물이 새지 않으면 연락을 안 하세요. 해결이 됐으니까. 어, 호용누수탐지 간단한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출동을 하고요. 제가 출동을 하고 누수 미해결 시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 물론 출장 비용도 없고요. 여기 전화번호가 있는데 호용누수탐지가 있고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칠오일 일이사일로 전화 주시면 되고, 활동 범위는 제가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 인천, 경기는 모두 출장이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구독도 부탁드리고, 이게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 영상을 항상 보셔야 돼요. 누수가 어떻게, 원인이 뭐고 어떤 식으로 수리해 가는지 보시면 매일 올라가거든요. 구독하시면은 어떤 식, 그 같은 샘플들이 있어요. 그 <clears throat> 맞는 샘플들이 있는데 그거하고 맞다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대체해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